주신 이인규 의원입니다. 저는 학교에서만 삼십이 년 있었습니다. 선생님하고 교장을 하면서 학교 경영과 아이들과 울고 웃으면서 미래를 꿈꾸고 이야기해왔습니다. 근데 이제 이곳에 섰습니다. 도의원으로서 오늘 많은 것을 배우고 또 함께 일해가고자 하는데, 오늘 이 자리가 어, 긴 제목처럼 그 안에 담겨있는 것이 함께라는 용어와 저는 또 네트워크라는 용어, 그리고 권역이라는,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먹고 사는 일에 정말 애쓰고 노력하는데 그것을 함께 한다면 아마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고 지속 가능하리라고 믿습니다. 관계자 공무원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시민들이 또 동두천, 연천, 포천, 흔히 삼천, 그리고 의정부, 양주 이 권역이 다섯 개 권역의 지자체들이 함께해서 모두 다 잘 살 수 있도록 좀 지원해 주십시오. 그리고 경기도에서 뿐만 아니고 각 지자체에서 기관장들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지원한다면 우리가 더 좋은 미래를 꿈꾸고 이루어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. 저는 이 자리에 오늘 잘 왔다고 생각되고 이후에도 제가 함께 할 수 있는 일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교육위원으로서 교육을 고민하고 또 길눈의 역할을 감당해가지만은 일자리와 사회적 경제를 함께 살펴보고 예산을 확보하는 길눈 역할도 감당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의원님 감사합니다.